주산천나 이 또한 지나간다. 안녕하세요. 주식황소 유튜버 반갑습니다. 보면 다시 NAVER에 대한 부분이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렇게도 요동칠지는 또 이 정도는 예측을 못했네요. 보면 그렇게 해서 자, 보면 NAVER에 대한 부분은 이제는 좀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좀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. 그래서 미국에서 MAU 600만을 돌파했다. 그래서 3년 새 2배 성장. 이런 건 이제 뭐 NAVER에 대한 부분이 좀 굉장히 글로벌적인 어떤 기업이 되는. 그래서 NAVER의 그룹형 소셜미디어 밴드가 미국 시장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600만을 하면서 3년에 2배 성장한. 저도 뭐 3년에 2배의 어떤 주둥이를 잘 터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? 보면. 그건 모르죠. 그래서 NAVER에 대한 부분의 MAU가 640만 명을 지난달에 기록을 했다. 그래서 2021년 매년 20%의 성장세를 유지했던 밴드에 대한 부분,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있죠, 보면. 그렇게 해서 40대가 30%, 10대와 30%, 30대가 25%, 20%에 대한 이런 어떤 부분을 또 말해주면서 F&B와 소매업, 병의원, 물류, 운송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잘 나가는. 그래서 결국에는 기업 가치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뭐 이제 또 다시 돈 많이 벌겠지. 그래서 30조 원에 대한 부분에서 국민연금이 8.31, 7.39, 그다음 블랙펀드가 5.15, 혜진이 형이 3.8. 야, 굉장하네요. 그렇게 해서 인터넷 포털 1위에 대한 부분. 그래서 그동안 지금 너무 말도 안 되게 주가가 좀 이렇게 좀 과도하게 빠진. 그래서 이런, 근데 트럼프발 악재는 현재 커피 한잔 하세요. 트럼프발 악재. 그 다음에 코로나 위기 때 제가 생각하면 주가가 보면 우선 그 뭔가 터지면 뭐 현금을 조금이라도 갖고 있으면 모아가야죠, 보면. 근데 뭐 쉽진 않아. 이때. 그래서 코로나 터졌다? 그래서 어머 이거 너무 과도한데 하면서 조금 조금씩 샀는데 주가가 이렇게 반등하다. 근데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 투자자, 진정한 투자자는 비관하지 않고 오히려 더 모아가죠. 그래서 야, 이건 막 1년 동안 하락하죠. <laughs> 무서워. 이런 부분. 그런 부분이 되는데, 이제는 뭐 근데 앞서서의 뭐 코로나 위기나 금융위기 뭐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은 뭐 트럼프 형 당선된 후 이건 너무 악재도 아닌 것 같다가 주가가 너무 과도하게 빠진 그런 상황이고, NAVER도 굉장히 좋은 기업인데 주가가 하방 경쟁을 이뤘잖아. 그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다시 턴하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